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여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자, 우리 인사했었을 테지만 한 번 더 우리 인사합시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인사할 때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게 인사하죠. 저도 그렇게 인사 많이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어, 복이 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은총, 우리가 그 복을 은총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새해 하나님 은총 많이 받으세요. 우리 옆 사람들 축복하면서 새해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새해 하나님 은총 많이 받으십시오. 예. 슬픔을 뒤로 하고 소망 중에 아, 여러분이 은밀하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마다 그 기도가 응답되고, 하나님이 올 한 해 이렇게 위로하셨어요 라고 한 해를 마무리할 때 기쁨의 교제와 나눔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기드온 가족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난 주일 그 예배 드릴 때까지 그 무안 항공 사고를 잘 몰랐어요. 예배를 마치고 나서서 듣게 됐는데요. 참 혼란스럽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주일을 지내는데요. 그게 내 가족이면 정신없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저대로 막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유튜브를 통해서 그 절규하는 모습, 말을 잇지를 못하고 그저 꺼이꺼이 우는 모습, 부모님을 너무 사랑해서 부모님에게 즐거운 효도 여행을 시켜드린다고 한 건데 그게 불효가 되어서 돌아와 버린 그 슬픔 속에 있는 자녀들, 많은 생명들을 살리려고 그 흐린 사진의 마지막에 그 비행기 앞모습을 보면 조종석에 앉아있는 기장이 붙잡고 애쓰는 모습, 그렇게 떠난 자리에 그 가족들이 너는 최선을 다했어 라고 말하는 그 슬픔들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공감하고 있을까? 성경은 우리에게 함께 울어주고 함께 즐거워하라 그랬거든요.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대단한 것 같지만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때그때 아파하는 자들에게 함께 울어주고 함께 그 자리에 있어주고 그런 것들이 정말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돼요. 예수님이 오셔서 뭘 하셨죠? 내게 오는 걸 금하지 말라. 아이들을 받아주셨고, 예. 삭개오를 향하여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겠다. 찾아오는 모든 병자들을 힘들다 하지 아니하시고 다 고쳐주셨죠. 심지어 결혼잔치가 있는 가나의 혼인잔치에 술 떨어져서 그 즐거움이 끝나는 것까지도 막으시고 그들에게 최고의 기쁨을 계속 나누게 하셨죠. 자, 우리 이런 데서 정말 우리에게 더 많은 공감 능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 한 해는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저에게 공감 능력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공감 능력은 아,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어떤 마음일까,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거든요. 공감 능력이 없으면 자기 입장에서만 바라보아요.
사람은 원래 이기적이고 주관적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그렇잖아요. 엄마의 상피, 상태를 안 살펴주잖아요. 그냥 내가 불편하면 계속 울, 울고 그렇잖아요. 세상을 살다 보면 또 그게 맞다고 가르쳐요. 적자 생존이에요. 이기적으로 살아야지 생존이 가능할 것처럼 보여요. 세상이 그렇게 가르쳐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 자체가 상당히 자기중심적이에요. 우리가 불의 앞에서 공의와 진리를 외쳤어요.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던가요? 아이고 그랬어 하고 궁금해하다가 조금 듣고 나면 더 이상 그 이야기 듣기 싫어. 근데요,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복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오지랖이 넓어요. 계속 그들의 마음에 공감해요. 믿음은 공감하는 힘을 갖게 해요. 그러니까 믿음이 깊어지면 공감 능력도 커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무엇인지 정확히 잘 모르는 것 같은데도 실제 믿음은 우리를 여러 향기가 나타나게 해요. 자기를 부인해야 믿음을 갖게 된다고 말하는데 나를 부인한다? 그게 사실은 주관적인 내 이익을 뒤로 하고 객관적으로 사람이 바라볼 수 있게 하는 힘을 갖는 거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은 이기적으로 살던 한 사람이 이타적인 삶을 살기 시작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한국에서 기복신앙이 되면서 예수 믿으면 더 잘 되고 더 이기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내게 유익이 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앞으로 아마 조금 힘들 거예요. 계속 이런 말씀들이 그동안의 삶의 습관과 부딪힐 겁니다. 그러나 저는 그걸 깨뜨리시는 분은 분명히 주님과의 깊은 만남을 갖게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그래서 자기 자신을 깨뜨리는 분은 대단한 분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래요. 제 삶을 보고 이야기하는데요. 구원하기로, 크게 쓰기로, 귀하게 쓰기로 작정하시는 만큼 철저히 깨뜨리시는 분이세요. 그분이 많이 깨뜨리면 많이 아파요. 근데 많이 깨뜨려지는 만큼 귀하게 더 많은 영향력을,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게 되는 거죠. 사단과 싸워요. 실제 사단과 싸웁니다. 그러나 내 자신과 싸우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께서 죽어야 산다고 말한 거죠.
여러분 많이 세련돼 있잖아요. 옷도 멋있게 입고요. 근데 한국 교회는 여전히 촌스러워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신앙으로 교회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변화되는 이 시대에 발걸음 발맞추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촌스러워서 자기 생각과 사고를 담아내지 못해서 교회를 필요로 하지 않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런 기독교가, 그런 우리가 변화해야 되고 그 변화를 나타낼 수 있어야죠. 쉽게 우리 여러분 감기 걸리신 분들 계시죠? 감기 바이러스가 어떻게 들어오나요? 똑같은 모습으로 들어오나요? 아니죠. 감기 바이러스는요, 이 사람에게 들어갔는데 이 사람이 면역체계가 생기고 나면 그 다음에 다시 올 때는 다른 모습으로 돌연변이 변이를 일으켜 다음에 또 와요. 계속 바뀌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전 것만 있다고 변화를 안 하면 안 되죠. 우리 몸은 우리 몸대로 새롭게 오는 것에 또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반응에 따라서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변해야 된다는 거죠. 변화에 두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죠. 우리가 너무 잘 알잖아요. 그 아브라함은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잘 보세요. 갈대아 우르에 있던 아브라함을, 데라의 세 아들 중에 하나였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이 우르라는 지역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중요 도시 중에 하나예요. 사람들 많죠. 그곳에 여러 가족들, 자기 가족들이 있죠. 그 안에서 자기가 존재감이, 자기의 역할과 지위가 존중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느 날 나타나셔서 야, 이거 다 버려라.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겠다는 거예요. 그것은 도전이고 불안이고 알 수 없는 일이죠. 그 일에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아버지 데라의 직업이 뭐요? 뭐, 뭐죠? 알고 있어요? 아버지의 직업이 우상 섬기는 일이었어요. 우상 제물 만드는 일을 했다고요. 그러니까 아버지부터 집안이 전부 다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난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지명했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여기 있는데 나만 거기에 오래요. 근데 그게 어떤 것인지 아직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갈 수 있어요?
쉽지 않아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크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복의 근원이다, 복이다 말하는 이유가 그런 불안한 상황 속에서 뒤로 하고 떠났다는 거죠. 따랐다는 거죠. 순종했다는 거죠. 오늘 본문을 봐요. 곧바로 가나안에 도착했다고 기록해요. 물론 성경에 행간이 있죠. 어떤 어떤 얼마나 걸렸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는 그대로 순종했고 가나안에 갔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구절이 또 오묘하죠. 점점 남방으로 내려갔더라. 그곳에 거하다가 삶의 모습에 의하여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갔다는 이야기예요. 무슨 이야기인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더니 완전히 아이언맨이 되어서 슈퍼맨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켰다? 아니요. 계속 흔들렸다. 가뭄 따라 달라졌고, 어, 애굽으로 피할 때 또 뭐, 아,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기도 하고, 그 모든 삶이 하나님의 부름 다음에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름 안에 있는데 그 부름 안에서 우리도 똑같이 넘어지고 쓰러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저는 두 가지를 말하고 싶어요. 제가 아브라함이고 여러분이 아브라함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부름 받았어요. 자, 저의 부모님이, 저는 할아버님이 장로님이셨고 아버님이 목사님이시고 저도 목회를 해요. 그러면 신앙의 삼 대라고 말을 하죠. 그러나 영적으로는요, 할아버지가 아브, 아브라함이고 아버지가 이삭이고 저는 야곱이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아브라함이에요. 할아버님, 장로님도 아브라함이고 저의 아버님도 아브라함이고 저도 아브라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각자 하나님 앞에서 부름받은 첫 아브라함이에요. 그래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대응하고 나의 태도를 보이느냐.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동행할 거야. 내가 너의 길을 인도할 거야. 네가 가고 싶은 길을 포기하고 이제 내가 가려고 하는 그 길 네가 갈 수 있어? 라고 물으신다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했죠?
젊어서는 네가 원하는 그 길을 갔지만 늙어서는 네가 원치 않는 길을 가게 될 것이다. 그래요. 이 물음 앞에서 누군가는 순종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따라가다가 포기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처음부터 나는 안 갈래요 라고 거부하죠. 여러분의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바라보세요. 지금 하나님의 그 부름 앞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 것처럼 나의 하나님이 우리 기드온 가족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고 저의 자녀들이 나의 하나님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믿음은 행함과 함께 이루어지는 겁니다. 완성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기득권이에요. 가지고 있던 자리예요. 안전한 자리예요. 그곳에서 불안함으로 나아갑니다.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었던 이유죠. 그의 아버지가 우상을 섬기는 일이었어요. 여지껏 보지 못한 신이라는 존재가 자신에게 왔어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흔들리면서도 끝까지 따라갔다는 거죠. 우리 똑같이 시행착오해요. 앞으로도 할 거예요. 올 한 해도 여러분 흔들릴 겁니다. 그러나 그 흔들림 속에서 놓지는 마세요. 끝까지 말씀, 오늘 또 주시는 말씀을 받고 여러분이 함께 할 텐데요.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세요. 현실주의자, 그리스도인은 현실주의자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오늘보다 장래의 유익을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거기에 내 인생을 투자하고 있는 거죠. 땅을 보화에 쌓는 게 아니라, 보화를 땅에 쌓는 게 아니라 하늘에 보화를 쌓고 있는 거죠. 우리는 멀리 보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시선을 눈앞에만 보지 마시고 멀리 바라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다음 세대에게 맡기고 나의 모든 삶을 마쳤을 때 나는 과연 무엇이 남겨질까? 바울처럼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기드온 가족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현실을 인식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허겁지겁 달려가지 말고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처럼 내딛는 그 길 속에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기 전에 올해 이제 말씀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예, 말씀 카드가 있습니다. 예.